제일 기억에 남는 순간은 그 처음에 땅이 엄청 딱딱했었는데 그거를 또 파겠다고 진짜 하루 왼종일 해질 때까지 땅 파서 심고 했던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고 뭔가 시작이었으니까.
음. 일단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은데 팔월쯤이었을 텐데 진짜 폭염주의보 내렸을 때 아무것도 모르고 빨리 끝내자 이러고 가, 가벼운 마음으로 모여서 진짜 인생에서 겪을 수 없는 진짜 중노동을 하고 머리도 막 어지럽고 땀도 너무 많이 흘리고 이런, 이런 날이 있었는데 그 와중에도 주변에 부스에 계시는 분들이 약간 불쌍했는지 기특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막 음료수도 갖다 주시고 걱정해 주시고 흙수도 더 주시고 해서 그래서 그나마 그날을 버틸 수 있었을 것 같아요. <laughs>
좀 실패를 굉장히 많이 겪어서 순탄했던 날이 없어서 매일매일이 다 인상적이었던 것 같고, 또 우리 같이 비전문가들이 정원이란 거를 가꿀, 가꿀 수 있었다는 게 신기하기도 했고, 가꾸다 보니까 또 시행착오가 너무 많아서 허탕친 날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그 한 순간순간 모두 다 기억에 남는다고 할 수 있을 것 같네.
주민들이 이용하는 모습을 보지 못해서 쉼터로 잘 작용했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그건 뭐 저희가 조성을 잘 못해서 그런 건지 <laughs> 약간
일단 두 번째로 사람들의 쉼터가 된 것도 솔직히 말하면 늘장 자체가 유동인구도 많지 않고 사람들도 많이 찾아주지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의 쉼터가 되는 데는 좀 아직까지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.
음.
그게 막 공원이 주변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는데 주변 환경부터 우선 좀 약간 쉬는 공간으로 역할을 잘 못하고 있어서 우리도 그 안에서 어떤 쉴 만한 공간으로 보여지지 않아서 그런 게 별로 효과적이지 못했던 것 같고, 그리고 우리 스스로가 우선 그곳을 쉬는 <laughs> 곳으로 생각하고 찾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어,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에게는 쉬는 공간은 아니었던 걸로.
가장 후회되는 점? 참여한 점? <laughs> 농담이고 가장 후회되는 거는 우리가 좀 정기적으로 왔으면 좋았을 텐데 중간에 막 한 달을 쉬기도 하고 한 이번에도 한 이, 삼 주 쉬었나? 이렇게 쉰 게 많다 보니까 공원의 변화를 좀 시시각각 확인하지도 못하고 뭐 물건이 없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좀 더 자주 올 수 있었으면은 관리도 더 잘하고 그럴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.
여러모로 아쉽네요. 그러니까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아쉽다는 게 예쁜데 더 크고 아름다웠으면 휴게 공간이 되려면 앉을 곳도 많이 있고 나무도 좀 더 있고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은데 규모 주어진 공간이 너무 작고 그런 것들도 아쉽고.
뭐 아쉬운 점은 이제 자주 가서 이제 관리도 잘 해주고 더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방향으로 발전해 나갈까 고민을 좀 했어야 됐는데 고민도 많이 안 한 것 같고 잘 돌보지도 않은 것 같아서 그게 좀 밭한테도 미안하고 후회도 되고 아쉽네요. <laughs> 잘할 걸.
난 진짜 서울시 시민도 아니고 심지어.
사실 정말 공덕동에 살지도 않는데
굉장히.
라고 생각하면 밑도 끝도 없이 뭔가 자괴감이 들 것 같고 사실 하면서 내가 여기 살지도 않는데 이런 생각을 안 해본 것 같아요. 그냥 하게 됐으니까 어떻게든 잘 마무리를 하자 이런 식으로 해서 그게 동기부여가 됐으면 됐지? 그런 식으로는 생각 안 한 것 같아요.
음, 정신승리 아니야?
<laughs> 네, 승리하지도 않은 것 같아요.
꼭 나 좋자고 만드는 건 아니니까 공덕동 주민들이 뿐만이 아니라 그곳을 그냥 지나가는 통행하는 누구라도 그 작물을 보고서 어떤 어떤 편안함을 느꼈다든지 아니면 뭐 뭔가 생각을 가졌다든지 거기서 휴식을 했다든지 어, 그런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<laughs>
뭐 기왕이면 그곳이 우리 집 정원이라던가 뭐 내가 사는 아파트 단지였으면 더 의욕적으로 바꿨을 수도 있, 있지만 또 뭐 그럴 만한 상황이 도시 안에서는 되지 않으니까 거기서 가꾸는 게 뭐 그렇게 낯설게 느껴지진 않았던 것 같고, 음, 뭐 지역 주민한테 아직 어떤 공간으로 인식되고 자리 잡은 단계는 좀 아직 아닌 것 같아서 어, 앞으로 어떻게 그 공간의 모습이 바뀔지 그런 거 좀 궁금한 것 같아요.
그렇긴 하는데 그 생, 생태 공원으로서 잘 작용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땅을 더 이전보다 좋게 만든 거는 확실한 것 같은 게 이제 작업하다 보니까 점점 흙도 저- 더 부드러워지고 질어지고 막 곤충들도 생기고 나비, 잠자리도 날라오고 벌레들도 많이 오고 어떤 식물들은 또 뿌리도 내리고 잡초라도 잘 자라고 하는 걸 보니까 땅을 확실히 좋게 만든 것 같기는 해요.
음.